500만원짜리 포터2 슈퍼캡 오토매틱 차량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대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인데요. 오토매틱 500만원 차량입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현대 포터2 CRDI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5등급이고 엔진 미션, 배기가스 등급 5등급입니다. 엔진 미션은 양호합니다. 500만원에 판매하는데요. 자, 주행거리는 16만 킬로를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정면 모습이고요. 측면 차량 아주 깨끗하죠. 자, 도색도 해놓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500만원짜리 포터 오토 없습니다. 자, 이렇게 16만 3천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식 백미러 돼 있고요. 에어컨 컨트롤 스위치, 타야도 양호하네요. 타야, 자, 앞 타야도 더욱 양호하고요. 자, 셰시 부분, 밑에 또 적재함 밑에 부분, 녹슨 부분, 부식된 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량이.
이렇게. 자, 포터 500만원짜리 포터 오토입니다. 포터2 오토. 자, 슈퍼캡입니다. 포터2 오토 슈퍼캡. 자, 무사고차입니다. 2006년 4월 최초 등록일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16만 3천 킬로 주행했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 자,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사고 난 곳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상태도 아주 양호해요. 오일 새는 것도 없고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단시 결점이라면 자, 연식이 오래됐다 하는 겁니다. 자, 2006년 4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연식만 오래됐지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차들이 오히려 가격은 싸고 가성비는 높은 이런 차량들이 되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 이 차량 외에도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의 자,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한 차량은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 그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자, 11만 킬로 530만원 차량도 있고요. 쭉 있습니다. 42만 킬로 549만원 차량이, 자, 요건 윙바디네요. 자, 뭐 더블캡도 530만원. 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차들이 있습니다. 전화만 주시면 여기 있는 차들 중에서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580대가 넘는 차량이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터가 580대 넘는 차량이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